자, 아이온큐 이겁니다. 제가 저 방송에서 한 말이 눌림을 말씀드렸어요. 눌림이 뭐였냐면 1시간 봉으로 볼게요. 지금 추세선 눌림 다 보이죠? 이거 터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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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상승이 나왔어요. 사실 좀 더 눌리면은 좋았어요, 이런 애들은. 왜냐면 이 자리가 저항 자리라서 좀 더 이렇게 눌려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좋은 retest가 짧게 나왔다 생각이 들고요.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어요. 제가 9월 11일 날 방송했으니까 여러분 요때 방송한 거네요. 요때 9월 18일이구나. 9월 18일 날 방송한 거니까 요때네요. 요때 방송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눌리고 상승이 나왔는데 추세선 눌린 다음에 상승까지가 대략 한 30% 정도 올라갔습니다. 하루 이틀, 2, 3일 만에 올라갔어요. 엄청 급상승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, 아이온큐는 저는 똑같아요. 보세요. 미래적인 회사인데 계획대로 되어가는 실적. 근데 그러나 여러 가지 이슈로 주가는 곤두박질이라고 저희 구독자분이 알려주셔갖고 이렇게 써놓고 본 건데 지금 이 구간이 너무 중요했었다. 이 구간이 너무 중요한 구간이었고 거기를 찍어주고 좋은 상승이 나온 것 뿐이다. 네, 차트적으로 봤을 때 그래요. 이 회사가 뭔지도 모르고 뭘 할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어요, 저는. 다만 하나 알아야 될 거, 좋게 봅니다. 좋게 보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흥분할 필요 없어요. 여기는 흥분할 필요 없고요. 눌림을 기다리셔야 됩니다. 눌림을 기다리셔야 됩니다. 구름대 위로 올라왔죠. 여기서 만약에 갭상승 뜨면서 올라간다, 돌파갭 뜬다 그러면 그냥 두세요. 내 거 아니야. 그건 내 거 아닌 거야. 그냥 보기만 하는 관상용이야. 이건 관상용이고, 만에 하나 여기서 이런 식으로 시간을 끌어준다 그러면은 구름대 밑에 손절 잡고 매수가 들어갈 수 있어요. 구름대 밑에 손절 잡고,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시간이 좀 끌려. 구름대 밑으로 손절 잡고 매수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. 하지만 구름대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거는 한번 잘라줘야 되고, 한번 잘라줘야 되고, 만약에 다시 자리가 나오면 그때 다시 들어가야 돼. 그래서 저는 아이온큐는 뭐 괜찮게 보고요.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올라간다 하면은 그래도 한 15불, 20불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15불 정도면은 대략 한 이쯤 되고요. 15불 정도. 15불 좀 요쯤 됩니다. 지금 제가 추천드렸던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으면 위에까지가 92% 정도 나오는 그런 구간이긴 한데, 일단은 뭐 보수적으로 봤을 때 15불까지는 갈 수 있어 보인다고 볼 수가 있고, 우리가 이거를 좀 또 길게 갖고 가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길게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또 이 전고 돌파가 뜨면서 가게 되면 뭐 어마어마하게 갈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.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그냥 본인 스타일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봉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급하게 매매하실 필요는 없고요. 제가 뭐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보다가 또 괜찮은 자리 나오면은 또 좀 방송에서 다루고 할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다가 텔레그램 채팅방에 써주세요. 좀 보자고. 아시겠죠?